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저는 오늘 넷플릭스 8부작 시리즈 더 데이즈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사실 저는 일본에서 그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를 경험을 했었거든요. 물론 바로 옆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대피하거나 피난하거나 했던 건 아니지만 당시에 좀 정보력이 없어가지고요, 상당히 불안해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일본 뉴스를 보면은 그래도 뭔가 좀 잘 억제되고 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한국의 언론을 보면은 대단히 위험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를 배경으로 해서 이 작품이 만들어졌는데 개인적 감상으로는 진짜 잘 만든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체적인 반응이 일본에서도 되게 뜨거워요. 잘 만들었다라는 의견이 많고요. 특히 이 작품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봐야 한다라는 이야기도 많았고요. 그리고 일본의 지상파에서는 이렇게 못 만들었어 라고 하는 좀 비판적인 의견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날의 이야기, 뭐 저도 똑같은데요. 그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가 있었을 때 그날의 이야기를 좀 디테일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다, 뭐 이런 의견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등장인물부터가 장난이 아니에요. 뭐 일본의 거의 뭐 탑스타들이 다 나왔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뭐 대표적으로 야쿠쇼 코지라고 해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쉐리 댄스라는 작품으로 알려진 유명한 배우죠. 이분이 2023년도 지금 완전 대세거든요. 그 퍼펙트 데이즈라는 작품으로 칸 영화제 남우주연상까지 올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뭐 원래 유명한 배우이고 올해 대세 배우인데 이분이 주인공이고요. 그 다음에 타케노우치 유타카라고 하는 이 사람도 여러분 뭐 일본에서는 좀 선이 굵은 배우입니다. 뭐 과거 2000년대 초반에 일본 드라마들이 되게 인기 있었을 때 그때부터 해서요, 지금까지 이제 꾸준히 작품을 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우리한테는 뭐 냉정과 열정 사이라는 작품이 유명하죠. 그리고 코히나타 후미요라고 하는 이제 수상 역할로 나온 사람도 상당히 유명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고바야시 카오루라고 하는 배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심야식당, 거기에서 마스터 역할을 했던 배우이죠. 여러분 그 수상 연기를 했던 사람이 코히나타 이제 후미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분이 연기를 되게 잘하는 분인데 이 사람의 연기만 뭔가 이 작품에서 좀 어색한 느낌이 있잖아요. 뭔가 좀 천박하고 약간 경솔하고 뭐 이런 가벼운 느낌들이 없지 않아 여러분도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작품은요, 당시의 인물들을 꽤나 많이 사실적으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재현하고 있어요. 그 당시의 캐릭터들을 재현하고 있어요. 심지어 생긴 것도 비슷한 사람들을 캐스팅해서 비슷한 외모로 만들어 놓고 하고 있습니다. 수상도 칸나오토 수상이랑 이미지가 좀 비슷해요. 예, 배우랑요 비슷하고요. 관방장관도 좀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야쿠쇼 코지라든지 기타 인물들도 상당히 비슷하게 재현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 관방장관 같은 경우에는 에다노라는 관방장관인데 여러분 이 극 중에서도 보시면 그렇게 이미지가 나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수상에 대해서는 뭔가 되게 가볍고 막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있지만은 관방장관은 그런 이미지가 없다는 거죠. 근데 관방장관은 당시에 되게 우직한 이미지를 가지고 오히려 사람들이 이 사건 이후에 좀 지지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관방장관이 100시간 이상 자지 않고 브리핑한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당시에 뭐 트위터라든지 이런 데서는 에다노 잠 좀 자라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로는 있었단 말이죠. 어쨌든 그 사람들을 상당히 이제 재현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 코히나타 후미오라는 배우도 이 수상에 대한 이제 좀 그런 재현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연기를 했기 때문에 뭔가 연기를 좀 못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작품 보면서 와, 정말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뭐냐면 진짜 디테일해요. 예, 디테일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작품이 있었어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에 관한 작품이 있었고 그게 후쿠시마 50라고 해서요. 2020년에 나온 영화가 있습니다. 이게 내용은 거의 흡사합니다. 거의 흡사한데 그 작품도 뭐 배우로서는 와타나베 켄이 나온 아주 유명한 작품이거든요. 근데 약간 몰입도가 뭐 내용은 재밌는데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작품에 비해서 훨씬 더 디테일하고요. 훨씬 더 잘 만들어졌어요. 어쨌든요. 실제로 2018년부터 이 작품을 만들기 시작해서요. 치바에 있는 폐 공장에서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디테일한 섬세한 묘사가 장점인 것 같고 아무래도 지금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 작품이 좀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면서 이 작품이 어떤 메시지를 안고 있는가에 대단히 집중을 하면서 봤었어요. 근데 뭐 거의 소재 자체가 그렇잖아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니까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뭐 그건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니까 원자력 정책은 지금 이대로 괜찮은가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던지고 있는 것 같아요. 실제 그 일본이 원자력 발전의 비율이 상당히 높은 나라입니다. 과거에 2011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는 뭐 거의 25% 이상 원자력에 의존을 했었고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가 일어나면서 원자력을 스톱시켰어요. 전체를요. 스톱시켰고요. 그리고 이후에 자민당 정권이 들어서면서 다시 원자력 정책을 이제 키워가고 있거든. 다시 원자력을 합시다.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데 그런 분위기 중에서 이 작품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여론적으로는 원자력 그만둡시다 라고 하는 여론이 이 작품에 의해서 커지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원자력에 대해서 비판적인 게 약간 상징적으로 연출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었고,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는데 뭐 대표적으로 뭐가 있었냐면은 그 방사능이 오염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스프레이로 X를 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되게 개인적으로 아니 원자력 그만합시다 뭔가 이런 느낌으로 좀 전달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7화에 이제 주인공이 그 사람들을 다 돌려보내고 진짜 주요 인사들만 그 현장에 남겨두잖아요. 남겨두고 되게 막 이제 죽음을 각오하는 분위기에서 우린 죽으려고 남는 게 아니다. 반드시 원자력 발전소의 폭주를 멈추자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반드시 원자력 발전소의 폭주를 멈추자라는 것도 되게 상징적인 메시지로 저한테는 다가왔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이 작품은 상당히 사실, 진실에 뭔가 집착하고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처음에 이건 사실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메시지가 나오기도 하지만 마지막에 근거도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편에 보면은 약간 언론이나 왜곡된 정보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니, 사실을 말해야지 왜 그랬냐라는 형태의 비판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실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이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요. 이 작품을 보고 주위 사람들한테 의견을 물어봤어요. 한국 사람으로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냐라고 했더니 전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운전원 아들이 죽은 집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아들이 행방불명된 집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안 가고 집에 저렇게 있다고? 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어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아들 행방불명되면은 바로 차 타고 가서 방사능이 있든 없든 아들아 어딨냐 이렇게 막 외칠 것 같은데, 아니 왜 저렇게 집에 가만히 종이학만 접고 있냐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더라고요. 먼저 종이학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자면요. 그 일본의 종이학은 조금 의미가 커요. 의미가 큽니다. 이게 어떤 이제 스토리가 있냐면, 종이학은 기본적으로 평화를 대단히 상징하는데 일본에서는요. 그 여러분 히로시마라는 곳 있잖아요. 히로시마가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1945년도에 원자폭탄이 투하된 곳입니다. 근데 거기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원자폭탄이 투하됐을 때 2살짜리 아이가 피폭이 돼요. 그리고 10여 년 지나고 나서 12살에 결국은 백혈병으로 죽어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가 많이 알려지면서 전국에서 그 아이를 위해서 종이학을 접어가지고 보내는 그런 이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히로시마에 가면은 종이학 타워라고 해서 오리스루 타워라는 곳이 있기도 하고, 종이학들이 많이 있는데 거의 1000만 마리 가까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또는 일본 전국적으로 종이학을 모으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죠. 그래서 일본에서 종이학이라고 하면은 상당히 평화를 상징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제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폭탄이 투하되어 가지고 피폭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여러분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로 그 행방불명이 된 것도 어떻게 보면 피폭하고 관련이 있는 거니까 그 엄마가 거기에서 종이학을 접고 있는 것은 아마 그런 의미를 담고 있지 않았을까. 그 히로시마라든지 평화라든지 피폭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의 뭔가의 공감이라 공통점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거기 엄마로 나온 사람이 이시다 유리코인데 한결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그죠? 거의 종이학만 접는 그런 장면으로 대배우를, 그죠? <laughs> 나오더라고요. 예. 마지막으로 자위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할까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위대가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뭐 마지막에 보면은 자위대가 뭐 헌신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좀 불편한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본 사람들이 느끼는 자위대는 대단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매년 뭐 어떤 조직에 대해서 신뢰도의 설문조사를 하잖아요. 뭐 행정부에 있는 검찰이라든지 경찰, 그다음에 자위대, 그다음 재판소, 뭐 기타 등등의 조직 어디를 제일 신뢰를 합니까? 라고 하면은 보통 자위대가 제일 높게 나옵니다. 자위대에 대한 신뢰는 상당히 높게 나와요. 그리고 보통 국회의 신뢰도가 제일 낮습니다. 뭐 어느 나라나 좀 비슷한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서 마지막에 그 자위대가 헌신하는 그런 장면들도 좀 인상 깊었던, 두드러졌던 그런 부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작품에서 또 하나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작품이 뭐냐면, 수상이 어떤 보고를 받는데 원자력 안전보안원으로부터 보고를 받는데 그 사람의 호구조사를 갑자기 해요. 예? 문과냐 이과냐? 대학의 전공은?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원자력에 관해서 막 질문을 하고 현상에 대해서 막 질문을 하는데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하자 그 사람한테 이렇게 질문을 하죠. 예, 당시에 원자력 안전보안원은 이제 경제산업성에 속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저는 경제산업성의 소속이고요, 도쿄대 경제학부 출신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아, 저거 제대로 배치가 안 됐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거기 이면에는 조금 더 깊은 내용들이 있기는 해요. 그게 뭐냐면 이 도쿄대 경제학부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원래 도쿄대 경제학부는 관료로 진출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도쿄대 경제학부를 나와서 일본의 뭐 고위공직자죠. 흔히 뭐 중앙성청이라고 이야기하는 뭐 문부성, 재무성, 뭐 경제산업성, 국토교통성 이런 쪽으로 가서 거기에서 출세를 하는 경우가 일본에서는 뭐 옛날부터 아주 내려오는 그런 흔히 있는 그런 여러분 하나의 루트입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전 도쿄대 경제학부 출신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아, 이 관료, 아, 이 관료, 아, 일본의 관료제 이런 이제 느낌이 저는 들었었거든요. 심지어 그 당시에 질문을 하는 뭐 현실에는 간나오토 총리겠죠. 간나오토 총리는 도쿄대 응용물리학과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방사능이나 뭐 원자력에 대해서는 오히려 수상이 더 잘 알고 있는 그런 구조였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장면들을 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일본의 관료제의 문제라든지 관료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기에서 표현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실 뭐 실화를 기반으로 하는 거니까 실제로 일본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 관료제 문제는요, 일본의 교과서에 나올 만큼, 제가 수업에서 가르칠 만큼 뭐 아주 일본 사회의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고요. 특히 관료제의 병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부서와 부서들끼리 자기들끼리 소통이 잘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관료제라는 게 어떤 조직 시스템이잖아요. 그러니까 상하로는 어떤 보고가 잘 되는데 부서들끼리는 자기들끼리 연결이 잘 되지 않는다. 그리고 부서들끼리 책임 회피를 하려고 한다. 이런 문제점들이 드러나는데 이 작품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죠. 그래서 계속 부서들끼리 이건 우리 일 아닌데 이건 우리 잘 모릅니다. 저쪽 부서에 물어보세요 라는 장면들이 나오거나, 그리고 이 아래 부서에서 윗부서로 보고를 하고 위에서 또 위로 보고를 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지만 그조차도 여러분 뭔가 매끄럽지 있게 이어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요 드라마에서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 보면서 일본의 뭔가 정치 사회적인 시스템을 꼬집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건 사실 뭐 비단 일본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거는 관료제를 하고 있는 많은 나라에서 문제를 가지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문제라고 보여지죠. 마지막에 또 미국과의 관계를 다루는 장면이 있는데 이 부분도 좀 저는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정권이 민주당 정권이었기 때문에 미국하고는 조금 관계가 소원한 그런 관계가 아니었냐라는 이제 비판이 많았거든요. 특히 그 당시 야당이었던 자민당이 그걸 공격을 좀 하기도 했었고요. 미국하고의 관계가 너무 소홀해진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있었고 언론에서도 그런 부분을 많이 다뤘었는데 실제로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 전후로 해서 일본과의 관계는 되게 좋았다라고 하는 부분이 이 장면에서, 마지막 장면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laughs> 그 당시에 수상이었던 간나오토는 좀 억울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이 작품을 통해 가지고 조금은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이미지가 조금 개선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저는 이런 장면들이 이제 가장 좀 기억에 남고요. 뭐 그래도 일본 사람들도 이 작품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평가를 하지만 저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봐도 대단히 좀 재밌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적든 많든 어떤 우리 사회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너지 정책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요. 뭐 그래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작품이니까 여러분도 안 보셨으면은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신 분들은 제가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의 의견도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조선생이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